자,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아, 오늘은 그 <laughs> 진짜 오래, 오랫동안 쓰신 제품의 수리를 보내셨는데, 어, 그냥 뭐 제품에 대해서 한번 볼 겸, 뭐 데저트 이글에 대한 리뷰는 아니에요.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 마루이가스 채워놓지 않았을 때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이게 증상이 나타난 거라서 제가 그냥 겸사겸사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 제품은 대략 이, 이 스티커가 사실은 굉장히 오래전에 만든 스티커예요. 그래서 어, 심지어 그때 샀던 가격표까지 그대로 있어요. 참 정겹기도 하네요. 근데 마루이 거는 보통 이렇게 구매하면 아, 일, 이 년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손님 중에는 지금 그 마루이 콜트를 한 십육 년 이상 쓰신 분도 봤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쓰시는 거죠. 그 사람 생명만큼 질깁니다. <laughs> 근데 얘를 수리를 보내신 이유는 탄창에 가스가 안 들어간다고 수리를 보내셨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탄창에 가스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가스가 샜습니다. 아, 위쪽 방향으로. 그래서 총을 분해를 해봤고요. 그러니까 탄창을 수리를 했고요. 수리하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사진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탄창 안에 보면 탄창에 녹이 발생될 정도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을 안 했었고, 그 안에 이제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그때 영상에서는 이렇게 뻘겋게 녹까지 발생되진 않았는데, 안쪽 부분에 녹, 녹과 같은 빨간 색깔, 그 다음에 하얀 또는 뭐 은색 비슷한 그런 가루들, 산화된 알루미늄 산화돼서 나타나는 가루들이 실제적으로 안에서 미세하게 보였었고요. 미세하게는 아니에요. 사실 심각할 정도죠. 안쪽은 많이 건조되어 있는 상태였고, 어, 그래서 전체를 다 분해해서, 탄창을 전체 다 분해해서 그 탄창 밸브 및 주입구까지 전부 확인을 했고, 아, 이 고객님 말씀대로라면 가스 주입이 안 돼야 되는데 가스 주입은 정상적으로 주입구만 빼서 확인한 결, 결과 정상적으로 됐고, 탄창 윗부분으로의 샘, 가스 누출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아, 요걸 작업, 잡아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 보셔, 보시는 것처럼, 아, 굉장히 많이 그 안쪽 부분에도 상해, 그 이제 산화, 산화 자체가 진행돼서, 예, 이거 수리하는데 거의 이제 이틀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아, 수리하는 과정은 뭐 찍을 필요가 없어서 사실상 뭐 계속 무한 반복이에요. 음, 가스 넣고 뭐 채우고 다시 또 확인하고 가스 넣고 채우고 이런 무한 반복이고, 뭐 어차피 가스 값은 받아야 되니까 저희도 뭐 공짜로 수리하는 건 아니니까 어, 확인하는 김에 총도 같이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총도 테스트를 할 겸 이렇게 보내달라고 말씀드렸고, 총은 그렇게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깔끔합니다. 음, 근데 이제 데저트 이글에서는 특히 이제 관리할 때 손 지문이 묻으면 이 광택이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주, 자, 주, 주기적으로 좀 닦아주시고, 건오일도 좀 안 발랐는데 건오일도 좀 발라야 되겠죠, 이런 거. 그래서 공총으로 먼저 테스트만 한번 해보면, 예, 마리가스만 들어가 있거든요.
자, 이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오래된 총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가스 누출도 이제 다 잡았고 감개무량하네요. <laughs> 이렇게 오래된, 그러니까 오래전에 팔았던 제품을 지금까지 쓰고 계시다는 게, 예, 더군다나 박스째 보관하고 <laughs> 계시다는 게 더, 더 웃기긴 합니다. 이렇게 marui 제품 자체가 굉장히 오랫동안 써요. 뭐 대만산 제품도 사실 뭐 관리 잘 하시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잔고장이 좀 많은 편이라서 다행이어서 안 쓰신, 안 쓰신 게 다행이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예, 간만에 너무 오래된 제품, 오래전에 판매했던 제품을 보게 돼서 반가운 마음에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스는 항상 마루이가스로 채워주시고요. 마루이가스로만 채운다 해서 백 퍼센트 안 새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일부에서 또 새요. 일부에서 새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탄창 자체에서 마루이가스 가득 채우면 안 새는 것이 거의 대부분이지만 일부는 또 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이분처럼 아예 안 새게, 아예 안 채워 놓으시게 되면 내부 쪽이 굉장히 많은, 많이 산화가 됩니다. 그래서 어, 수리가 이건 다행히 됐어요. 됐는데 문제는 수리를 받는 입장에서는 맡겨놓고 그냥 던져놓고 돈만 주시면 되니까 간단하긴 한데, 사실 수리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아, 이렇게 짜증이 많이 납니다. 왜냐면 계속 뜯었다 붙였다를 해야 되고, 이 뜯었다 붙였다를 자꾸 하다 보면 잘못하면 나사선이 뭉개지고 버릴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 그러면 또 곤란해지거든요. 이 수리하다가 결국 탄창값을 물어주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서, 네, <coughs> 꼭 마루이가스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건 간이 영상이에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은 또 만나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